안녕하세요. 저는 DB의 신인 김훈입니다. 종규 형 집으로 지금 저희가 왔습니다. 에이, 뭐 또, 예, 형, 그거 아니죠.
잘 지냈니? <laughs>
그날이 오늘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형.
친추 친추 친추.
아, 저기요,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이게 종규 형 집입니다. 보십시오. 와. 아, 진짜 저는 처음에 그건 줄 알았어요. 미로. 아까 화장실 갔는데 화장실 못 찾았잖아요. 저희는 뭐 원주에 있으면은 거의 배달.
거의 매일 먹는 것 같아요, 배달 음식은.
네.
야식으로 이제 치킨, 피자, 족발, 떡볶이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거의.
진짜 DB가 배달의 그냥 민족이죠, 제가.
훈이가 이제 그 손님으로 왔으니까 뭘 먹고 싶냐고 물어보니까 그냥 초밥이랑 회 이런 걸 먹고 싶다라고 해가지고, 저는 회를 또 좋아하니까 회만 시키려고 했는데 왜 초밥 안 시켰냐고. <laughs> 초밥 시켜달라고. 모듬 초밥이랑 참돔이랑요, 우럭 매운탕 좀 갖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우럭.
훈이가 여기 이게 view를 보고서 되게 좋아했잖아요. 이유가 다 있어요.
에이, 뭐 또, 예, 형, 그거 아니죠.
첫사랑이 여기 앞에서 여기 살았다고.
전 첫사랑 따로 있어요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3년 만난 사람인데 보고 싶다. 이거 보고 있니? <laughs>
아, 어디서 저런 게 들어왔지? 약간 이런 느낌? 말이 안 쉬는 거예요. 저렇게 말을 하고도 안 힘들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말이 많으신 거예요.
친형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
야, 이게 진짜 잘못된 거예요. 사실 항상 제일 좋아하는 선배 김민구. 민구 모비스로 가자마자 바로 저한테 또 지금 붙는 거잖아요. 심지어 제가 이 얘기를 들었어요. 최근에 그 이제 민구가 이제 그 모비스로 이적을 하고 또 자리가 있었는데 그 자리에서 울었대요. 진실이 없는 애예요. 진실이 없는 애.
아니, 근데 단둘이서는 없어요, 형, 저희.
너랑 나랑 단둘이서 밥 먹은 적 없어?
네. 네. <laughs> 한 일주일 반? 2주 정도 쉬고 바로 저는 혼자서 이제 운동했거든요. 약간 좀 몸 관리하면서 좀 바쁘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, 저는.
저는 그냥 그렇게 특별한 거 없이 그냥 그렇게 잘 지냈던 것 같고, 부상 부위에 대해서 치료하면서 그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이게 약간 느낌이 노란색인 거 보니까.
나도 안 갖고 왔. 뭐예요? 와, 피카츄. 와.
잘 지냈니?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이거 어디다 놔야 될지 모르겠네요. 던질 수도 없고. <laughs> 시합 전마다 이걸 보면서 제가 반성의 의미, 경각심을 가지면서 다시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겠다라는 걸 다시 한번 그만 좀 나와라 제발. <laughs> 아, 네. 그 피카츄를 제가 이제 어디다 놔야 될지 한번 생각해보면서. 아, 네. 사실 보여드릴 게 특별히 없는데 방에 들어오시기 전에 그냥 봐주세요. 이게 전 술을 사실 별로 진짜 안 좋아해요. 술을 정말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하나씩 모아둔 게 의미가 있어요. 기분 정말로 좋고 내가 무언가 이제 우리가 정말 우승을 했을 때 하나씩 뜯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동안 너무 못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쌓였어요. <laughs> 제발 좀 땄으면 좋겠는데 내려놔.
그날이 오늘인 것 같습니다.
내가 지금 각 맞춰놓은 거니까 내려놔.
죄송합니다. 와, 따라라라따.
이게 이제 피카츄를 놓을 장소를 찾았네요.
그렇지, 와.
이게 제 이게 머리맡에다가 항상 이제 경각심을 이제 가지면서 특별하게 보여드릴 게 뭐 저기 팬들이 주신 사진이랑
이야.
이게 제 그 아시안 게임 때 제가 입고 뛰었던 유니폼이고, 제일 가장 좋아하는 만화책을 이제 좀 이렇게 해놨고, 그리고 이제 원피스는 제가 또 좋아하는
그럼 원피스 삼행시 한번 가도 될까요, 형? 원,
원주에서
피,
피나도로 스릴 있는 게임을.
스, 컷! NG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아. 와. 따라다라따. 괜찮은데요? 깔끔해요. 저한테는 좀 뭔가 선물로 와닿았어요. 이번 잘하는 형들이랑 농구하고 형들 덕분에 신인상도 받고 저희 DB한테 좀 약간 선물 많이 받은 것 같아갖고 기분 너무 좋아요.
다사다난했던 한 해였던 것 같고요. 한 시즌을 그래도 부상 없이 갖고 스스로 고생했다라고 또 얘기해주고 싶기도 하고,
친구들한테 야, 알바는 어떻게 하는 거냐 라고 일단 물어보고 뷔페를 갔어요. 초반에. 괜찮대요, 친구놈이. 할만하다. 완전히 당해버렸어요. 한 4개월 동안 진짜 하루에 접시 3만 장 닦고 막 나보다 어린 매니저한테 막 욕먹으면서 아 진짜 이게 진짜 사회고 이게 진짜 현실이구나. 난 여태까지 몰랐던 거구나 이 생각을 많이 깨우쳤어요. 그래갖고 공산판에서 노가다도 해보고 인천 가서 막 그 발레 파킹도 하고 알바도 다 해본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자기 자신을 많이 돌아봤다는 거죠. 지금의 나보다 한 단계 더 발전했었던 그런 시기라고 말하고 싶어요. 저는 그냥 진짜 싫었어요. 짜증났고 주변에서 막 그거 갖고 막 장난치는 것도 싫었고 신인상을 받았으니 나는 그걸 받고 더 열심히 해. 더 내 기록보다 조금 더 팀에 좀 더 도움이 되는 걸 눈에 보여줘야겠다라고 생각해요. 저는
저도 모르게 손이 갈 때가 있잖아요. 그 댓글보다 더 상처받는 거, 이거. 누군가 나를 비난했을 때 이거 막 한 몇백 개씩 달려있고 막 몇십 개씩 달려있으면은 거기서 이제 아, 좀 힘들죠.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사실 감독님이랑 코치님 구단한테 너무 감사한 부분이 뭐냐면, 제가 스스로가 느껴요. 너무 못하고 있고 더 잘해야 된다는 걸. 근데도 항상 이렇게 격려해 주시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했고, 그렇게 해서 한 시즌을 정말로 버텼던 것 같아요.
형들한테 그랬어요. 형 저 진짜 말도 안 되는 욕 먹었어요 형. 네. 야 나만 하겠냐? 형들이 옆에서 많이 도와줬던 것 같아요. 그렇게.
저희가 처음에 프로 왔을 때 아, 설마 셋이서 다시 같은 팀에서 뛰겠어라는 생각을 저를 비롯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했을 텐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그렇게 됐잖아요. 그것처럼 또 앞으로 일어날 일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서로 각자 위치에서 또 최선을 다하고, 또 친구가 정말로 잘 됐으면 좋겠고.
전 진짜 진짜 진심을 다해 울었어요. 솔직히 말해 제가 민구 형 왜 좋냐면은 대학교 때도 엄청 유명했잖아요, 형들. 스타를 보는 것 같았어요. 전 대학 농구 많이 봤어요, 대학 농구. 그래갖고 근데 종규 형, 경민이 형, 민구 형. 그때 저는 진짜 완전 팬이었거든요. 그 중에 제 롤모델이 전 민구 형이었어요. 왜냐면 종규 형은 이제 포지션이 다르고 그러니까.
아, 더 이상 그렇게 포장할 필요 없어. <laughs> 내가 마음을 알았으니까 이제.
아예!
김훈에게 신인상이란?
선물.
김종규에게 12억이란?
와, 세대 진짜. 양날의 검.
김훈에게 김종규란?
잘 사는 형. <laughs> 밥 잘 사주는 형. 아, 근데 진짜 스타예요, 스타. 연예인이랑 같이 밥 먹는 것 같아요.
하지만 롤모델은?
김민구. <laughs> 아, 형!
김종규에게 피카츄란?
나에 대한 반성, 나에 대한 성찰. 제 게임 아이디도 명륜동 피카츄. 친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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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추.
제가 부족한 거 먼저 캐치 빨리 해서 형들을 먼저 우선시로 돕는 게 비시즌의 목표인 것 같아요.
다치지 않고 정말로 끝까지 시즌을 마무리하는 게 제 목표고, 올 시즌 역시 정말 DB가 작년만큼 좋은 모습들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정말 잘 해야죠.
열심히 하는 모습 코트에서 보여드릴 테니까 앞으로 저희 DB, 저희 김훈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 종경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
아, 내 얘기 내가 할게.
저희 민국이 사랑해 주세요.
올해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그 팬 여러분들께 즐거움을 더 많이 드릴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할 거고, 그 KBL TV 구독과 좋아요를 좀 잘 눌러주세요. 제발. 오, 잘하네. 사실 제가 게임을 진짜 못해요. 알잖아. 게임 못하는 거. 그래서 친구들이 저랑 같이 컴퓨터 게임 같은 거 잘 안 하려고 그래요.